네, 여보세요? 네, 안녕하세요. 창행님. 반갑습니다. 지금 질문을 모의고사 6회에서 질문을 해주셨는데 지금 저한테 모의고사가 없거든요. 그래서 여기 적어주신 내용을 근거로 설명을 드려볼게요. 요 문제 저도 기억이 나는데요. 이 질문의 유형이 있잖아요. What can be inferred? Infer 문제는 어떻게 푸는 거예요? Mention, 그냥 언급이 되었는가? 이 광고로부터 알 수 있는 것은 언급이 된 부분은 이거예요. 근데 지금 B번은요, 답이 될 수가 없는 게 애매한 게 아니라 여기서 이제 애매하게 아닌 것으로 생각했다 그랬는데 애매한 게 아니라 아예 이런 얘기 나오지 않았잖아요. 어떤 수업이라도 공지 없이 cancel될 수 있다, 취소될 수 있다 이런 얘기가 아예 없잖아요. 그러면 확실하게 오답이에요. 그리고 A번이 왜 헷갈렸는지는 알겠어요. Some dance classes라고 했는데 지금 몇 개 클래스가 아니라 여기 언급된 걸로 봐서는 모던 왈츠 하나밖에 없었다라고 했는데 제가 이 부분 때문에 지문을 확인을 해봐야 될 것 같거든요. 근데 지금 여기 적어준 사항으로는 그 다음에 제가 이거 해설할 때도 기억이 나는 게 그런 근거는 없었던 것 같아요. 머런 왈츠만이었다 이런 근거는 없었던 것 같은데 어쨌거나 여기를 한번 보면 price per couple 이라고 되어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가격이 커플 가격이라고 나와 있는 거예요. 그쵸? 그럼 커플 가격이라는 거는 이제 이런 가격들이 커플 가격이라는 거니까 하나가 아니라 여러 개가 아닌가. 그래서 some dance classes라고 되어 있지 않은가 싶습니다. 근데 제가 지문을 확인을 못해서 지금 정확하게 대답을 못 드리겠어요. 그 부분을 한번 확인을 해보시고 자, B번은 확실하게 아니에요. 왜냐면 이런 얘기가 아예 안 나와 있잖아요. 짐작을 해서는 안 되고 반드시 언급이 되어 있나 안 되어 있나로 기준을 삼으셔야 됩니다. 아시겠죠? 네, 그럼 추가로 질문할 사항 있으시면요. 질문 주시고요. 요거 질문 한번 제가 확인을 해볼게요. 지금 저희가 찾을 수가 없어서 저희 조교가 올려주질 않아서 못 찾고 있는데 요 부분 추가 질문 언제든지 해주세요. 바이바이.